원래 오시라 그랬는 분들이에요. 이거 분들은 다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음, 절들 하셔.
일단 가세요.
그죠? 각 집에 어, 각 가정 본인들 집은 아닌지라도 그래도 국민들이 편안해야 여러분들이 편안하니까 어, 이쪽으로 와서 절들 하세요.
강부장님, 여기 여기.
이렇게 와서 절하세요.
어디?
어 여기. 거기를 좀 탄탄하게 해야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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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거기 이 성천사 이 뭐, 어.
나, 나. 그러니까 나.
아니 뭘 뚫어야지.
이거, 이거.
밑에도. 됐어 됐어 됐어. 줘봐요 끈을. 지금 걸어놓은 게 지금 계속 풀리는 거예요?
그렇지. 여기, 여기를 걸어야 돼.
거기 어디 씨. 나사라도 받고 뭘 해야 되나?
나사를 너무 짝을.
그러니까.
됐습니다.
용인 시민께 글자가 나와야지.
시발증과 용의 신문에 코로나 십구 발진자 없는
어머 내 글씨가 진짜 나오는데 거기서 한번 뒤져봐봐. 용인 시민께 거. 용인 시민께 있어야지.
코로나 지혜선생의 허준 선생의 명약을 내리시고 선약을 내려요.
어.
어머 조세영이 와있네. 뭐냐. 조세영이 여기 있네.
거기만요, 거기만. 더 땡기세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오늘은. 세상에. 조세영이 초가 덕분이 초가 붙었다 안 붙었다 붙었다.
해야지.
내가 놓게. 저 가운데 붙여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놓게.
어, 내가 서 있을게. 일로 나와. 이래야 되니까 일로 들어가.
일로 움직여.
내가 여기 우리 둘이 여기 서
둘이 들어가서
이렇게 서 있으면 되지.
그 손바닥은 둘이 다 펴. 그래갖고 저기 바람 못 들어오게 막어. 아이씨.
강풍으로다가.
네.
붙여야 돼.
개죽생 한천수 강소고 경기도 용인 시민을 위하여 소청계로 정신을 영만하여 고담겨하고 무죄단로가야 영영으로 마마궁의 대왕대비 마마전과 중전마마 대신하여 대성국주 진원성군이 용인 시민을 위하여 굽어 살펴보세. 삼십삼천 천존대왕이 용인 시민을 위하여 굽어 살펴주고 굽어 살펴주옵소서. 천명도상이 천시 수경도상이 용인 시민을 위하여 굽어 살펴주옵소서. 삼천상경 천존대왕이 용인 시민을 위하여 굽어 살펴주옵소서. 용심은 우리 편안하고 상가보항하고 이상한 극야금도 희망해가야 생각하자 공하자.
얼른 빨리 들어가.
불을 놓고 뜯어야지, 불을 놓고. 길게 가야지, 길게 뻗어야지. 더 길게 가야지.
나가봐라, 나가봐라. 나가, 얼른 나가봐.
아, 오늘은 경자년 삼월하고 삼십일 정성 개구 천제 또 이어 우리 용인 시민 부자되고 용인 시민들 대박나고 건강 주시고 자 이렇게 용인 일동 다 참여하여 오늘 천개의 초를 켜놓고 대왕 대비 중전 대신 할머니 만백성을 살리시고 오늘 대왕 대비 중전 할머니 이 처인구 집집마다 가정의 화목과 또 가정의 평화와 금전으로 고통받고 있는 모든 시민들을 위해서 오늘 이렇게 마마궁에서 천개의 초를 밝혀놓고 대왕 대비 열두 신령님 합의받아 다 천신에서 하늘 천자 임금왕자 구슬옥자 합의받으셔가지고 만백성을 살리는 천제의 기원이고 우리냐 사인제자 다 힘을 합치고 만 시민들 힘을 합쳐서 오늘 이정성 들이오는 하늘에서 뜻을 다 받들어서 오늘 소원 성취되게 도와줄 것이고 다 금전으로 용인 시민 대박나는 한 해가 되게 다 오늘 이정성 받들어서 사고수랑 불조심. 나 용인 시민들 건강. 나 또 용인 시민 덕분씨도 하나 써. 용인 시민들을 위해서 용인 시민이 잘 돼야 경기도가 잘 돼야 대한민국이 편안한 거야. 용인 시민 대박 나라고.
대박 기원이라고 쓰면 될까요?
어, 건강 기원이랑 대박 기원. 경기 전체가 경기 전체가 살아나야 대한민국이 살아나니 어, 경, 용인은 살아나게 돼 있어. 내가 있는 한. 여기
용인시민 건강 받아.
자, 여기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건강.
다음 따라 금전소원
용인 시민.
음, 닦아보면 안 돼.
감독님, 감독님.
건강 말하면서.
예. 오늘 경자년 삼월 연야 삼십일 정서 대구 합의 다 이렇게 받으시고 용인 시민까지 오늘 이렇게 천개를 놓고 천제를 지내니 어, 큰 아주 성과가 이룰 것이고, 어, 이정성 들여놓고 나서 집집마다 가정마다 이렇게 편안하게 넘어가라고 오늘 천자 왕자 옥자 합의 받으셔가지고 대비마마님, 천신도사님, 다 수명도사님, 천명도사님, 옥황상제님 다 오늘 일월 성신 옥황상제님 합의 받으셔가지고, 어, 마마궁에 다 대비마마님 오신 제자 한천수 제자 오늘 이정성 들여놓고 나서 집집마다 각성바지로 받으시고 천집을 놓고 오늘 이렇게냐 천개를 드리고 천제를 드리니 다 정성으로 받으실 것이고 다 애군 상문에 드리고 가정 편안하지 않은 애군 백 개의 성을 가지고 이제 찢어드리는 거예요. 이 어떤, 어떤 집에 해당하든 다 성은 여기 해당되거든. 여기에 빠진 성은 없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집집마다 우리 용인시 경기 지역 전체를 어, 오색 갖고 오세요. 오색. 어, 오색. 오색 갖고 오세요.
촛불 앞에 위험해.
음?
촛불 위험해.
음.
아이고, 또 오는 사람도 이렇게 사고 만점에 만점.
덕분씨도 한번 찢어주고.
고생들 하셨어.
좋은 거는 다 해줘야 돼, 덕분씨. 그거 안 해주면 또 마마궁 갔다 온 다음에 뭐 여기가 아프다 저기가 아프다.
그럼 청개 깐이라고 해주고 쓴이라고 해주고 다들 수고들 하셨어.
어, 그럼 안 아프게 해줘야 되니까.
고생 고생 무지하게 했어 마마님.
고생하셨습니다. 예.